여러 가지 한 글자로 이루어진 단어를 써보려고 합니다. 가장 글씨를 쓸 때 중요한 것은 강약, 강약 포인트입니다. 강약, 강약만 조금만 조절을 잘해줘도 금방 캘리스럽게 멋스러운 글씨를 쓰실 수 있거든요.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가장 한 글자 단어 했을 때 먼저 생각나는 게 무엇이셨나요? 저 같은 경우는 제 아이디인 콩입니다. 콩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로획을 두껍고 세로획은 얇게. 콩. 보이시죠? 두꺼운 부분은 두껍게, 얇은 부분은 얇게, 두껍게, 얇게, 두껍게, 얇게, 강약, 강약을 조절하셔서 그 다음에 제 이름에 들어가는 김 써보면은 두껍게, 얇게, 강약, 강약. 그리고 가장 많이 쓰는 단어가 꽃입니다. 꽃. 꽃을 이런 식으로 쓰실 수도 있고, 강약, 강약 보이시죠? 두꺼운 부분은 확실하게 붓을 눌러서 두껍게 써주시고요. 얇은 부분은 또 그렇게 많이 얇지는 않아요. 그냥 보통 굵기 정도인데 굵은 부분을 많이 눌러줌으로써 강약, 강약 조절이 확실히 보이죠? 끈 흰머리, 아, 흰머리가 너무 많이 납니다 요즘. 흰 슉 해서 빼주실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우리 신체 부분 중에도 한 글자로 된 단어들이 굉장히 많죠. 손, 뒤에는 끝으로 얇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발, 입, 눈, 그 다음에 또 캘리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주어, 나, 너, 니, 니까지도 써볼게요. 나, 너, 니 이런 느낌으로 나오겠죠? 확실히 두꺼운 부분은 붓을 눌러서 두껍게, 얇은 부분은 얇게, 강약, 강약, 강, 약. 강약이 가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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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요합니다. 그 다음에 달, 별 써볼까요? 달이니까 살짝 달 모양으로 왜 이래? 부드럽게 달, 그 다음에 별, 날씨, 좋은 날, 행복한 날 할 때 날, 일, 이, 삼. 저는 제일 많이 쓰는 리을이 사실 이 리을이에요. 일, 이, 삼. 리듬 타면서 그 다음에 빛, 햇빛 할 때 빛, 빛나라, 빛. 그 다음에 슝 하고 올라가 볼까요? 글씨의 느낌을 담아서 슝 하고 올라가는 것처럼 이런 느낌으로 한 글자 연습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이 글씨들 말고도 한 글자로 된 단어들이 굉장히 생각보다 많더라고요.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한 글자 단어 종이가 가득 차도록 연습 많이 많이 해봐 주세요.